양력 11월 23일에서 12월 21일 사수자리의 2019년 4월 운세입니다. 사수자리의 2019년 4월 종합운의 키워드는 연애, 취미생활, 그리고 아이입니다. 이 키워드는 20일까지 계속됩니다. 이 기간은 이성과의 만남이 증가하거나 사수 자신도 연애에 대한 생각이 많아지기도 합니다. 혹은 취미에 열중하거나 무언가 아이들과의 인연이 생기기 쉬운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 기운은 사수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반면 재운을 침체시킬 수 있습니다. 날짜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17일까지 부동산 공부를 시작하거나 부동산에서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21일까지 집안의 청결을 신경 쓰게 됩니다. 집에서 음악이나 영화 등을 즐기고 싶은 마음은 강해지지만 기혼자의 경우 상대방과 다투기 쉽기 때문에 집안에서의 여가는 실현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초승달이 시작되는 4월 5일에는 연애나 아이들 또는 취미 등으로 변화가 생기면서 지출이 늘어나는 날이기도 합니다. 17일부터는 독서와 글쓰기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사수들은 이때 교우관계에 힘든 변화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20일부터 키워드는 노동과 건강으로 바뀝니다. 4월 주의하거나 조심해야 하는 날짜는 4월 2일에서 4일, 9일에서 11일, 16일에서 17일, 22일에서 24일까지입니다. 사수자리의 사회운은 불안정한 편입니다. 4월 1일에서 20일까지는 자신의 관심이 일에서 조금 멀어지게 됩니다. 이 기간은 일시적으로 온기가 하강하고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16일에서 17일경 문제가 일어나기 쉬운 데다 확대까지 될 수 있습니다. 거래처나 대인관계의 문제가 계기가 될 것입니다. 20일 이후 직장에서의 변화는 현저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까지처럼 똑같이 일을 하는 것은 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 변화는 소득에 대해서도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꽤 피곤한 흐름이지만 상황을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해집니다. 사수자리의 연애운은 길흉 혼합의 운세입니다. 싱글인 분들은 이달 연애에 관심이 강해집니다. 결혼을 희망하는 사람에게는 기회가 많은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싱글 여성은 이 한 달 만남이 많아지게 됩니다. 그러나 양다리를 걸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싱글 남성은 4월 21일 이후에 좋은 기회가 옵니다. 커플의 경우 결혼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은 이달 가족이 결혼을 반대하거나 집안일의 문제로 결혼이 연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혼이신 분들은 2세에 대한 계획을 생각하지만 상대방과 다툼이 커질 수도 있습니다. 당신 또는 상대방 중 한 명에게 이성이 생긴다거나 생활비가 다툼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다툼은 가볍게 끝나지 않을 수 있으니 여기가 끝이 아니라면 절대 냉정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사수자리의 재운은 길흉 혼합의 운세입니다. 이번 달은 지출이 많은 달이 되겠습니다. 4월 1일에서 21일경까지 가족의 도움도 기대할 수 있지만 그 역시 다시 지출로 이어집니다. 이번 달은 연애, 어린이, 취미, 건강, 생활비 등 여러모로 돈이 많이 나가는 달입니다. 가능한 오락비는 냉정하게 잘라야 합니다. 하지만 살짝 가벼운 도박의 운이 함께합니다. 행운성인 목성은 사수자리에 머물고 있으면서 이번 달에 일어난 문제를 확대시켜버립니다. 특히 현재 살고 있는 집과 가족의 수, 나의 연인이나 남편 혹은 부인, 그리고 대인관계에 관해서 나타나게 됩니다. 16일에서 17일경을 가장 조심해야 합니다. 이 이틀간은 공, 사 모두 문제에 휘말려 궁지에 몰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한 달이 지나가고 나면 다음 달은 다소 진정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문지방 워리어의 아이샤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사수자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